1차 때는 더 속상하긴 했거든. 처음이니까. 눈물이 이번에 더 많이 났어. 이제 5명이 다른 곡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.
진짜 솔깃한가 봐, 매튜.
상황이니까 그 어필이나 좀 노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금이라도 생각이 바뀐 사람이 있는지 저는 궁금해서. 에? 에? 저 화장실 가도록.
제가 보여주시는 면을 더 잘 보여주려면 저는
저희 무대만 파트를 다시 저는 잘 어울려가지고 <laughs> 저희의 첫 번째 난관이죠. 지원하실 분 손 한번 들어볼까요?
스킬적인 걸 보여주기보다는 사실 메인 보컬은 한빈이 형이 하면 좋겠습니다.
승헌이랑 매튜가 어울리는 파트를 한 번씩 다 불러봤어야 됐는데 이제 제가 아직 뭔가 그런 조정에 있어서 익숙하지 못하다 보니까 파트를 재분배하기보다는 좀 진행이 빨리 될 수 있는 순차적으로 갔던 것 같아요. 1분만 정리하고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네. 정리 잠깐만 할게요.
지금 파트가 바뀌면 너무 시간이 없네.
좋아요. 아, 이게 나도 고민을 했던 건데 얘기를 좀 해봐야겠다 하고. 매튜야, 혹시 여기 보컬 2 파트로 한 번만 불러줄 수 있어? 보컬 서브 이걸 다 저희가 불러봤었어요. 조금 베이직한 느낌? 이런 느낌이라.
네. 몰카 아니죠, 이거?
<laughs> 몰카 아니고.
몰카 아니야.
아, 진짜 찐으로. 아, 바꿀 거면 진짜 빨리 바꿔서.
생존하게 되는 연습생들한 공연.
무대 순서 정하기. 고릴라? 게릴라 너무 귀여워. 이렇게 가면. 짜라라라라라.
하나.
일단 무릎 꿇을게요. 하나, 둘. 박재홍 선배님. 박재홍 선배님.
얼굴이 안 보여.
플래닛 게릴라 신곡 쇼케이스에 오신 것을 연습생 여러분 준비되셨?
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갈까요? 아까 게임을 좀 더 열심히 한 무대에서 춤추면서 노래하는 모습을 진짜 실제로 볼 수 있는 첫 번째 이제 경험이었거든요.
너무 죄송합니다. 스위치 팀 무대 위로
저희는 빛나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있잖아 팀. 처음으로 공개된 난빛나 영상에서 이제 엔딩 요정으로 만들었던 하트인데 저의 주 장르를 섞어서
아티스트 배틀.
슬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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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쩍. 오. 어우. 정말 아끼고 사랑하는 아들아, 엄마 아빠는 한빈이 지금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아낀단다. 한빈이가 그렇게도 바랬던 보이즈 플래닛을 통해 무대에서 빛이 나고 행복한 나날들이었으면 좋겠어. 여기서 이제 딱 힘 받아서 응원해주시는 마음 잘 이렇게 꾹꾹 눌러 담아서 무대 잘 하면은 진짜 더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네.
뭐지? 저 위에 서는 순서대로 하고 인사
한다 한다.
아, 진짜 청량하다, 청량해.
Yeah. Just say my name.
잘생겼다.